우리나라로 치자면 이순신 장군 역할일 거야.
이순신 장군 역할이라고.
이쪽 말로 네네 테레사 그렇게 부르는가 봐.
내가 손을 뻗으니까 발로가 툭툭 치여.
저렇게 해서 쭉,
쭉 올라가서 찍고.
완벽한 맥주 안주. 이런 유물함들이 실제 이런 유골이나 이런. 아, 이제 출발한다. 기사 혼자서 난리치고 가요.
떠들기는 도보로 떠들고.
그래서 가지고 나온다.
어디 국경? 몬테네그로, 알바니아.
몬테네그로하고 알바니아. 설에 의하면 기사가 다 걷어가서 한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러진 않네. 국경 넘어와도 크게 달라진 건 안 보인다. 그냥 저 높은 산 그 계속 이어져 있고 이게 무슨 산맥인가 보다. 버스 출발한 지 4시간 넘었다. 4시간 넘었는데 지금 4시간 동안 계속 떠든다. 와, 심하다 심해. 여기가 우리가 이틀 후에 비행기 타러 올 마더 테레사 공항.
공항이.
고생했지요. 7시간 동안 온다고.
수고 많았어. 자기도 고생했어.
<laughs> 알바니아 와서 저녁 식사를 좀 잘해볼라 했다가 그냥 street food 간단하게 하는데 대신 맥주가 알바니아 맥주 왔어요. 맥주 한번 마셔봅시다.
떡국이 그지?
특이하다.
희한한 저게 이 자.
자, 오늘은 수고 많았어요.
수고하셨어요. 그거보다 맛있다, 맥주가.
<laughs> 코토르보다.
코토로보다 맥주가 맛있네.
싱거운데?
나는 그거보다 맛있다. 이 향이, 뒷맛이, 그거는 약간 흙냄새 비슷하게 났거든.
흙냄새.
코토로에는. 근데 그런 맛이 없다, 이거.
뭐 하는 걸까?
토요마켓.
토요 마켓? 그럴 수 있다. 천연꿀인가 보네, 이거는. 소세요, 꽃이네.
소세지.
꽃이도 있는데. 이 행사가 티라나에서 직접 제작하고 그지? 만든 거 그런 걸 갖다 전시하는 그런 행사인가 보다. 피클도 있고, 저쪽에 피클이고, 그 다음 꿀도 있고, 그지? 저 뒤에 농작물도 보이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 뭐지?
농산물 뭐 그런 거, 시장, 장터, 그런 우수 농산물 장터 그런 거겠지. 나중에 보도록 하겠다, 이거는. 자, 저희가 국립역사박물관이라고 있는데 지금 공사 중이라서 들어갈 수는 없고, 들어간다고 해봐야 우리가 이 동네 역사 공부도 안 하고 와가지고, 어쨌든 다행스럽게 문을 닫았다.
다행스럽게 문을 닫은 거라고. 어,
건물 모양이 좀 희한하다는 거잖아, 그지?
어,
근데 이게 어떤 자리에 보니까 알바니아 영토 있잖아, 그지?
어,
그걸 뭐 상징한다 그런 것도 있더라고 보니까.
그래?
근데 요거는 그런 건가 모르겠, 좀 애매하긴 하다.
어. 알바니아 영토. 아, 여기는 스칸데르베그 동상.
여기에는 스칸데르베그 동상. 이 양반이 무슨 제국이더라? 여하튼 침입을 13번인가 15번인가 막아냈대.
그러니,
모든 전투를 다 승리를 했대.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자면 이순신 장군 역할이대.
이순신 장군 역할이라고
그래서 그 사람 동상 여기 만들고, 여기 광장을,
이름을 따서.
광장도 스칸데르베그 광장으로 해놨고, 여기도 관공서 같고, 여기도 관공서 같은데, 뭐지? 공산 그 독재 시대 그때 그 흔적이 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게 그 당시 쓰던 건물은 아닌 것 같아요. 건물인 것 같은데, 청소하고 건조하고 좀 깨끗하고.
저게 뭐라고?
일본인이 만든 <laughs>
일본 놈이 <laughs> 만든 뭐
구름이라는 작품인데 이게 뭐 알바니아의 뭐 해방 독립 여하튼 그걸 뭐 기념하면서 만들었다 그러는데 제대로 관리도 안 되고 있고 구름 같은 느낌도 글쎄 이런 게 관광지가 된다는 게 참 우습다 좀.
그만큼 볼 게 없다는 거겠지.
물론 그렇기도 하겠지만 아니 이거 말고도 그냥저냥 볼 게 좀 있는데
그 일본에서 홍보를 너무 많이 했나?
이거 뭐라고.
여기 보니까 일본 국기도 걸어놨네.
그래 이게 일장기도 걸어놓고.
아우 가자. 피라미드식으로.
알바니아 독재자를 기념하기 위한 그런 건물로 지었다. 이게 뭐 그렇게 썩 볼 건 없는 것 같은데.
자, 사진 찍고 갑시다.
여기가 로마 가톨릭 성당인 성 바오로 성당. 마더 테레사인데 여기는 이쪽 말로 네네 테레사 그렇게 부르는 거다. 이쪽 말로 네네가 엄마라는 뜻이라서 그래서 공항 이름도 네네 테레사.
2010년.
건물 모양이 상당히 독특한데 저렇게 알바니아.
알바니아 국토를 나타낸 거라고.
그렇다 그러대. 비슷하게 생겼잖아.
저런 비슷한 모양의 건물들이 좀
좀 독특한 모양의 건물들이 많아.
그냥 다 가게, 다 가게.
별들이 순직한 경찰관 숫자,
아, 저 별이.
경찰관, 순직한 경찰관을 나타내는 그런 장소라고. 벙커 박물관 저희가 입구고, 이렇게 생긴 저희가 출구라는데, 우리는 들어가지는 않을 거고, 이게 다크 투어가 되다 보니까 우울한 그런 마음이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통과.
이건
건물에다 이 분홍색에다 또 디자인도 그렇지만 저 참 건물 창문을 어떻게 저렇게 해? 나중에 불편할 건데 저렇게. 치즈 빼내니까 그래도 좀
그래도 고기도 맛도 없다.
나쁘진 않지. 프리미엄 meat래. Black Angus래.
<laughs>
대신
이것만 살까?
그거 하면 안 될까 싶은데. 좋아.
이 같이 섞으면 안 되나? 이거 하나 보자.
로컬 식당에 와가지고 닭꼬치였나? 그거 하고 그 다음에 가지 요리를 시킨다. 이 전통 요리래.
The first one contains yogurt, egg, and then meat. The second one, soy pot, has yogurt, tomatoes, pepper, and beef liver.
아우, 소태다. <laughs> 오.
뭐 영 못 먹을 맛은 아니고 맛은 있는데,
어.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짠맛이 너무 강하게 느껴지니까 맛을 모르겠어.
전반적으로. 돼지고기 꼬지, 그리고 같이 나온 감자. 다행히 이 아들은 안 짜서 먹을만하다고.
안 짜게 해달라 해서 그런 거. 안 그러면 또 소금을 뿌렸을 것 같다. 여우에다가 넣기 전에.
그럴지도 몰라, 진짜. 이 동네 좀 그렇다.